케이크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차. 그리고 이제 여기 불을 붙이면, 오, 뭐야, 뭐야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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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신세계! 보셨습니까, 여러분들? 우와, 대박! 야, 세상에 이제 지금 문명이 이렇게 발달했습니다. 노래도 불러줘요, 지금 불 켜니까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, I love Jin. Happy birthday to you. 우! 불을 어떻게 끄지? 잠깐만, 여러분들 일단 이 화려한 거에 일단 소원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. 소원 빌었는데, 자, 이제 이거를 한번 꺼보겠습니다. 가수니까 또 폐활량이 좋아요. 어림도 없네요. 어우, 좋아요. 와우. 엄청나네. 자, 그러면 이제 다시 불을 이렇게 켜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내 눈. 아유씨. 다 좋은데 어떻게 끄지? 혹시 얘 끄는 법 아시는 분? 뭐야 이거? 어떻게 꺼? 너는 임마 적당히란 걸 모르니?